십이가 정답입니다. 이번에 정답은 십이고요. 자, 집합 X에서 X에서 X로의 함수 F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칠 더하기 에프 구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봤을 때 가. 임의의 원소 X에 대하여 얘를 만족한대. 임의의 라는 말은 모든 이라는 말이야. 그래서 X에 속하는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뭘 만족한다? X가 일이면 얘는 이보다 작고, 삼이면 육보다 작고, 오면 십보다 작고, 칠이면 십사, 그리고 구면 십팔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지. 자, 그리고 나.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자, 이렇게 해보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 명제의 대우를 구해보면 A랑 B가 다른 거이면 이거에 대한 함수값도 다르다라고 판단이 돼서 얘는 뭘 말한다? 일 대일 대응을 의미한다라는 거지. 됐니? 자, 그리고 이제 다. 다는 F를 두 번 합성한 함수의 함수값이 칠이래. 자, 그럼 밖에서부터 생각할 건데, 밖에서부터. 자, 일단 얘를 K라고 놓으면 에프케이가 칠이 되는 K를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야. 에프케이가 칠. 칠, 어, 칠. 그러면 일단 될 수 없는 게 뭐뭐 뭐야? 지금 일과 삼은 이와 육보다 작아야 돼. 맞아? 그러니까 일과 삼은 안 되겠지. 됐니? 그러면 오, 칠, 구 중에 하나인데 K는 오, 칠, 구. 만약 K가 오가 되면 에프 삼은 오야. 만족하지?
네.
근데 칠이 되면 에프 삼은 칠이야. 만족해? 안 해? 안 해. 구도 안 되겠지. 이해했어? 그래서 에프 삼은 오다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지. 에프 삼은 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지금 뭐야? 일, 삼, 오, 칠, 구에서 일, 삼, 오, 칠, 구로 대응이 되는데 에프 삼은 오로 갔고요. 그리고 에프 오가 칠로 갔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에프 오가 칠. 됐어? 그리고 일 대일 대응이야. 그 다음 이제 일, 칠, 구를 생각해보면 일은 무조건 함수값이 이 이하니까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일로. 됐어? 그리고 남은 게 칠, 구인데 칠, 구에서 칠은 십사보다 작거나 나왔고 십팔보다 작거나 나왔다. 뭐 어디로 가든 다 만족을 하니까 에프 칠이 삼으로 가면 에프 구는 구로 가면 되고 에프 칠이 구로 가면, 가면 에프 구는 삼으로 가면 되니까 어떤 경우든 합은 십이가 나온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어떤 경우든. 그래서 정답은 십이가 된다라는 거죠.